안녕하세요. 부동산 큐레이터 이명주입니다. 네, 이렇게 풍광이 아름다운 이곳은 어디일까요? 네, 저희 더 스타지오 4층 테라스입니다. 네, 이 4층을 계약하시는 분은요, 네, 바닥에 데크를 깔고 피크닉 테이블을 놔서 쉼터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잔디를 깔아서 정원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4층은 특징이 있는데요. 다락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있거나 가족이 많은 분들은 4층을 선택하시면 정말 좋으실 겁니다. 네, 제가 방향을 바꿔서 바깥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카페도 예쁜 게 많이 이렇게 들어서 있고요. 또 아래쪽에도 카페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정말 경치가 좋죠? 대한민국 0.01%만 누릴 수 있는 view에 저희 빌라가 있습니다. 저쪽 지금 보이시는 쪽이 하남 미사지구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고덕지구이고요. 그리고 저 끝자락 높이 보이는 곳이 롯데타워입니다. 네, 그 앞에 보이는 대교가 강동대교이고요. 강남 같은 경우는 한강뷰가 있어서 아파트 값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그렇지만 북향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정남향에 지어진 빌라입니다. 정말 view가 예쁘죠? 네, 저 강동대교를 건너서 강변 북로를 타고 3분 정도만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미음나루역에 도착을 하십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그 맛집도 많고요. 카페가 그 나인블럭도 있고요. 또 청시행이라는 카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도로도 지금 8m 도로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도 훨씬 더 편리해질 거고 주변이 계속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가격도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아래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하 1층으로 내려와서 커뮤니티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지하 1층임에도 불구하고 지대가 높아서 이렇게 view가 다 트여 있고 좋습니다. 내부 보여드릴게요. 와, 정말 널찍하네요. 네, 담소를 나눌 수 있도록 소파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고 또 view도 상당히 좋네요. 자, 한쪽으로는 피트니스 클럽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집기들이 곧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노래방 기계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을 보여드릴게요. 이곳엔 또 뭐가 있을까요? 짜잔! 네, 스크린 연습장이 있습니다. 예, 골프 연습장을 이렇게 정말 예쁘게 아담하게 꾸며놨습니다. 예, 이곳에서 게임도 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화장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이곳은요, 손님들이 오시면 함께 스크린 골프도 치시고 또 노래도 부르시고 운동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예, 손님이 오셨을 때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1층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과 동 사이에는 예쁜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좀 걸어가 볼게요. 네, 저 끝자락에는 피크닉 테이블과 파라솔을 설치해 드려서 밖에서도 자연의 경치를 좀 보실 수 있도록 꾸며드릴 거고요. 이렇게 오면 저 바로 앞이 한강입니다. 네, 불과 30m도 안 되는 곳에 이렇게 한강의 view가 있습니다. 와, 자연바람이 정말 좋네요. 저희 빌라의 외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지하 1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요. 스크린 연습장하고 그리고 헬스클럽, 노래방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을 좀 보여드렸는데 정말 예쁘죠? 저 파란 하늘과 푸른 나무들, 그리고 이 시원한 바람. 네, 정말 나말할 데가 없는 정말 좋은 위치에 서울 근교에 있는 전원주택 빌라입니다. 네, 이런 곳에서 힐링하면서 사시고 싶은 분은 꼭 저에게 연락주세요. 저 이명주 이사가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